안녕하세요. 카오디오 전문 브랜드 무스웨이입니다. 오늘은 기본형 오디오의 현대 아반떼 차량의 카오디오 튜닝 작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순정 이큐를 모두 boost 해보았지만 밋밋하고 부족한 사운드 개선을 위해 방문해주셨습니다. 무스웨이 현대 전용 스피커 씨에스에이치 육 점 이 씨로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육 점 오 인치 component 스피커 씨에스에이치 육 점 이 씨는 tweeter와 midwoofer로 구성된 제품이며 오십이에서 이만 헤르츠 알엠에스 백 와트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무스웨이의 현대 기아 전용 스피커입니다. 중저음의 탄탄한 베이스를 바탕으로 고음의 깨끗한 음색까지 더해 고퀄리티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장착은 무스웨이가 지향하는 plug and play의 무손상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현대자동차 아반떼 기본형 오디오의 스피커를 탈거하여 그 자리 그대로 고정하고 순정 커넥터 그대로 꽂기만 하면 장착이 끝납니다. 작업의 속도뿐만 아니라 접촉 불량으로 인한 소리 끊김 현상 방지까지 모든 면에서 안정적입니다. 가격 대비 월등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무스웨이의 현대 기아 전용 스피커가 정답입니다. 아쉬운 사운드, 무손상 업그레이드 무스웨이와 상담하십시오. 감사합니다.